안녕하세요, 초키TV입니다. 네, 이번에도 드래곤 빌리지 카드 3화를 찍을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팩엔 뭐가 나올까요? 저번 편에서 빛나는 카드였나? 네, 조금 빛이 나죠, 이 카드. 이 카드가 되게 빛이 나는 카드는 막 다크니스 그런 좋은 카드거든요? 근데 레이디 드래곤은 별로 안 좋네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아이템 카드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gem 카드. 저번 화 마지막 팩에서는 R카드가 나왔죠. 자, 다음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스왐프 드래곤. 얘도 그닥 뭐 좋다 하긴 좀 그러네요. 뭐, 얘 도도루가 조금 좋죠, 얘는. 조금 좋아요, 얘는. 원드 드래곤. 뭐죠? 이거 날치랑 같이 날아다니는데. 지하 땅굴 드래곤. 얘는 되게 두더지라 하기보다는 아르바닐로? 이 뒤에가 아르바닐로 같이 생겼네, 여기. 자, 다음 거. 보실까요? 보실까요? 자, 이게 몇 번째지? 하나, 둘. 그냥 다 뜯으면 될 것 같은데. 난 두 개 했으니까 8개 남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8개 남았고요. 오늘 다 뜯고 다음 방송에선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댓글에 뭘 할지는 좀 달아주세요. 초키가 가능한 거. 네, 잼카드가 또 나왔네요. 이번 거에선 잼밖에 안 나오는가 보네. 자, 다음 카드 수룡. 수룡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보자. 설명 좀 읽어드릴게요. 귀여운 생김새로 잘 알려진 드래곤. 수룡은 귀여운 모습과 더불어 붙임성이 좋아 호감도가 높다. 망하기 직전의 관광지가 수룡으로 만든 상품 덕에 회생하기도 했다고. 물론 소문일 뿐이니 크게 신경 쓰지 말자. 하하, 수룡. 뭐지? 바닷속에 있는 건가? 되게 뭔가 옷구슬 안에 들어있는 것 같죠? 그쵸?
자, 도도루. 도도루가 또 나왔네요. 몬스터들은 되게 레벨이 그냥 다 똑같아요. 체력도 똑같고. 보자. 바위 드래곤. 방어력이 뛰어나네요. 뭐 그렇게 생겼잖아요. 여기도 바위, 여기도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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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톱도 바위. 자, 다음은 윙스 드래곤. 날개가 귀에 붙어있네요. 잠깐만요. 거대한 두 날개를 지닌 대표적인 비행형 드래곤. 바람을 부르는 날에만 가끔 모습을 드러낸다. 두 날개에 있는 커다란 무늬는 흡사 거대한 생물의 눈과 같다. <laughs> 야, 몬스터인 줄 알고 잡겠네, 잡겠어. 제가 있잖아요. 앞으로는 방송 분량이 5분에서 10분이 아니라 한 20분은 늘리려고 해요. 최대 되면. 막 그런 레고들 같은 것도 있죠? 그냥 보여주면서 직접 만들면서 보여드리려고요. 그러면 훨씬 더 쉬울 거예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하시면. 자, 다음은 잼 카드네요. 보자, 잼이, 와, 잼. 시작부터 잼이 나왔었네. 역시 알만 나오네. 알밖에 안 나오고. 자, 프로그 드래곤, 개구리, 크리퍼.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데. <coughs> 프로스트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제가 보기엔 되게 좋아요. 모습이 진짜 이렇게 있으면, 오, 패드 드래곤 되게 귀여운데, 사과? 모험가의 가방에 들어있는 걸 훔쳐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되게 이렇게 귀여운 게 막 훔쳐먹으면 막 되게 혼은 안 내게 되잖아요. 사람도 감정이라는 게 있는데 확실히 무감정은 아니죠, 사람이. 그러니까 뭐 이렇게 혼은 안 내게 되죠. 뭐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자, 다음은 이거부터 해버렸네. 자, 그러면 잼카드. 아, 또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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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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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자, 버닝 소울. 근데 만약에 여기서 4대 신용이 나오잖아요, 전부 다. 그럼 진짜 대박일 텐데. 4대 신용이 다 모이면 좋겠어요. 베토치 드래곤. 베토치가 뭐죠?
궁금한데. <laughs> 되게 궁금해요. 배터치가 뭔지. 위치 드래곤? 해태 드래곤. 위치 드래곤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 뭐 그닥 와닿진 않네요. 막 저는 진짜 드래곤이 막 상상 속의 동물이라 하잖아요. 저는 막 진짜 미래가 되면 드래곤 같은 걸 타보고 싶어요. 진짜 있으면. 자, 다음 아이템 카드, 아이템 카드. 잼 카드가 왔네요. 뭐 아이템 카드는 <clears throat> 제 친구에게 줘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몬스터 22573 만드라고낙? 만드라고낙? 항상 봐도 이름 외우기 힘들다니까요. 자, 해태 드래곤. 해태. 서펀트 드래곤. 뭔가 드라큘라. 아, 방울뱀이네. 야, 근데 이거 너무 심한데 퀄리티가? 어떻게 그냥 방울이 그냥 달려있는데? <clears throat> 도라에몽 그 목에 달려있는 그 방울 있잖아요. 그 방울같이 생겼어요. 혹시 목소리 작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냥 목에 가래가 조금 끼어서 그러네요. 그냥 목소리 해보면 얘기해주세요. 자, 다음 팩은 아이템 카드부터 역시나 또 공개를 해야죠 뭐. 자, 아이템 카드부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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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템 카드는 또 재미네. 만드라고나. 얘 되게 인삼처럼 생겼는데 머리에 꽃이 나 있네요. 뭐라 할까, 저거 썩은 인삼? 막 나무가 썩으면 막 꽃도 피고 버섯도 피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같이. 이렇게 심했다. 아까 걔보다 진화한 윙스 드래곤이네요. 윙스 드래곤도 진화를 했어요. 서펀트 드래곤. 서펀트 드래곤은 그 어린 카드는 또 재밌네요. 잼잼 잼잼 잼잼. 자, 글램 위치. 글램 하다가 골렘이라 할 것 같지 않아요? 골렘 위치. 원드 드래곤과 버닝 소울. 되게 뭐랄까, 그 몬스터가 드래곤보다 세요. 가끔 보면. 아니, 다 세나? 그냥 막 레벨이 안 맞는 거 가잖아요? 지는 이유가 다 있잖아요. 아, 그냥 뭐랄까, 죽게 되니까 뭐 더 세잖아요, 몬스터가. 자, 아이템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제발 알 나와라, 알 나와라. 잼 나왔네. 잼. 프로그 드래곤, 또 개구리. 개구리가 배에 타고 있네요. 자, 만드라고나 인삼 머리에 꼽혔어. 꽃빈인가? 설마 나비가 앉아있을 리는 없고. 어떻게 이런 괴생물체 머리 위에 나비가 앉겠어. 나비가 괴생물체인 거예요, 그러면. 바위 드래곤, 해태 드래곤. 아, 나 순간 헤드 드래곤이라 할 뻔했어. <clears throat> 아, 저도 샌드박스 같은 곳에 취직하고 싶네요, 빨리. 아휴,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과연 초키는 구독자 100명, 아니, 구독자 한 10만 명? 10만 명 정도 있으면 좋겠어요, 구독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영상을 많이 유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좀 많이 알려주세요. 더 좋고요, 그러면. 자, 크리퍼. 네, 크리퍼고요. 뭐 역시나 프로그 드래곤, 개구리 드래곤, 서펀트, 또 드라큘라 백작까지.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죽음의 혜성이 떨어지기 직전에 태어난 시초 드래곤. 육성한 몸과는 달리 재빠른 움직임을 보여준다. 철갑과 같은 피부는 마치 거대한 성처럼 완벽하게 파이썬을 지켜준다. 파이썬. 와, 이 빛나는 카드, 홀로그램 카드라죠? 자, 대망의 마지막 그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해줘요. 좋아요, 구독을 해주세요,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초키가 다음 방송에는 뭘 할지 그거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참 좋겠네요. 다음 달 3일이 초키가 데뷔한 지 이제 2달이 다 돼가네요. 그런데 이렇게 구독자가 없어도 되겠습니까? 도와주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마지막 슥, 슥, 슥. 나나, 냐냐냐냐. 스왐프 드래곤. 스왐프 드래곤. 막 이거 덩굴같이 생겼는데? 좀 그러네요. 윙스 드래곤. 아까 이 진화형도 나왔었죠. 포사이트. 얘가 아마도 크리퍼라는 드래곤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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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프로스트 많은데 다크 프로스트가 나왔네요, 이젠. 다크 프로스트. 다크 프로스트 보자. 극한의 설원에서만 살아가는 신비의 드래곤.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으나 어릴 때부터 힘을 봉인하는 장신구를 차고 다닌다. 프로스트와는 달리 단독 생활을 추구하며 다소 고집스러운 면이 있다. 되게 조금 어떻게 보면 귀여운 드래곤이네요. 아까 그냥 프로스트 드래곤과 같이 여기 있는 이거 프로스트 드래곤은 이게 회색이고 다크 프로스트는 검은색이네요, 역시나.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막 하얀색이 보이죠? 얘 뭔가 봉인 같은 건가 봐요, 진짜. 왜 이번 상자가 나왔네요. 저도 이 상자는 뭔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초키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바이바이.